텐데요. 남자 초등학생들도 보니까 이 키 차이가 좀 상당히 좀 나고요.
아무래도 여학생들보다는 남학생들이 신장면에서 더 차이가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
네.
아마 전반전에는 초등학교 선수들과 지금 이제 경기할 남자 초등부 경기는 조금 다른 면이 없지 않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스피드 면에서도 그렇고요. 또 파워 있는 그런 슈팅 하나하나가 아마 하나의 또 볼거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그렇습니다. 남은영 해설위원께서도 이제 많은 또 엘리트 선수들과 또 교육을 함께 하셨고, 그렇지만 이 학교 스포츠 클럽 선수들에게도 종종 또 재능 기부를 하신다면서요.
그렇습니다. 지금 얼마 전에 2달 전이죠. 2달 전에 여기 경북에 있는 대구에 있는 영양초등학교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감독님도 핸드볼을 잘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연락이 와서 한번 갔었는데요.
네. <laughs>
좋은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대회에 출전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이 <laughs> 쓰이는 게 맞다 생각이 드네요.
예, 엘리트 선수들 가르칠 때는 또 다른 느낌이 드실 것 같은데요. 자, 오늘 탄방초등학교와 청당초등학교 경기입니다. 탄방초등학교는 정지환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. 공현구, 김민재, 김현민, 나한누리, 송영빈, 임태훈, 최명규, 최현규 선수입니다. 이 최명규 선수와 최현규 선수는 이 생년월일이 같은 걸로 봐서는 쌍둥이 같아요. 네.
쌍둥이 같은.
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탄방초등학교를 상대해야 하는 청당초등학교인데요.
<laughs>
이 선수가 많습니다. 이진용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. 고성빈, 김경민, 김민재, 방재현, 배환희, 백민우, 백성준, 손민재, 신경철, 안강혁, 안예렘, 이성민, 정세영, 조민기, 최시우 15명의 선수입니다.
아무래도 지금 작년, 재작년도 그렇고 이 천안 쪽에서 충남 쪽에서 이 엘리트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또 지금 또 이렇게 아마추어 선수들 역시 충남 쪽에서 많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 기대가 되네요.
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지금은 이 재미와 취미 활동으로 핸드볼을 하지만 이 가운데 재능이 있고 또 선수로서의 꿈을 키우는 학생들이 있다면 이제 프로 선수로 갈 수 있는 거잖아요.
물론이죠. 지금 현재도 스포츠 클럽에서 기량이 좋은 선수가 지금 현재 실업에서 여자 실업에서 또 경기를 뛰고 있는 베스트로 또 더군다나 뛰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것이 이 학생들에게 핸드볼의 재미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또 꿈을 찾게 해줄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